안녕하세요, 이모모입니다. 지난 5월에 시작한 계단운동, 벌써 3개월이 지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신 관심 속 댓글들을 적극 반영해 감사한 마음을 꾹꾹 담아 보은하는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이모모 채널의 구독자님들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서 주신 질문에 대한 답변도 제가 영상 중간중간 쏙쏙 심어두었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제가 운동을 하며 체득한 경험에서 나오는 의견은 다만 저의 뇌피셜입니다. 그러나 보편적인 내용이니 끄덕끄덕 부탁드리며, 신체 구조학적 접근이나 의학적 견해는 관련 자료나 전문가의 의견을 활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전라도는요?
어장,
나다,
경상도는요?
절단.
나다.
가장 많았던 댓글입니다. 척추와 관절이 건강하시다면 강추. 현재 아프신 분은 금지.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계단 운동을 추천합니다. 단 높은 계단은 피해주세요. 문제는 무릎이 아팠던 적이 있거나 약하신 분들. 첫 번째, 종아리에 힘을 주고 계단 올라가기. 이 방법은 발 앞부분을 디디며 종아리 근육을 써서 허벅지에 집중되는 체중 부담을 종아리에 분산시키는 방법입니다. 종아리하고 허벅지에 체중을 나눠 싣고 종아리 근육을 쓰면 이상적이겠지만, 허벅지에만 체중이 실릴 경우 앞 허벅지 근육이 발달해서 무릎 연골과 무릎 뼈에 공간적으로 부담을 줘 관절을 아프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배에 힘을 주고 계단 올라가기. 발 전체를 디디며 배에 힘을 줘서 체중 부담을 분산시켜 엉덩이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라가기입니다. 두 가지 중 저는 종아리가 커지는 게 싫어서 배에 힘을 주고 발 전체를 디디는 방법을 씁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해보니까요, 1번보다 조금 더 힘이 듭니다. 배에 계속 힘을 줘야 되거든요. 장단점이 있어요. 두 가지 다 올라갈 때 자세를 잡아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절대 걸어서 내려오기는 금지입니다. 내려올 때 무릎에 하중이 많이 실리니까 걸어서 내려오시면 무릎이 상할 가능성이 큽니다. 체중을 허벅지에 지탱하고 무릎을 많이 구부릴수록 관절에 더 큰 부담이 가해진다고 해요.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이자 국내 재활의학의 권위자이신 정성근 교수님께서도 관련 컨텐츠를 올리셔서 그의 견해로 답변을 대신했습니다. 두 번째, 계단 운동의 효과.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 어떤 분은 수십 킬로그램을 빼셨고 어떤 분은 효과를 못 보셨거나 살이 더 쪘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경쾌하게 걷기를 할 때의 운동 강도가 3.2MET, 계단 오르기는 4.7MET, 걷기보다 강도가 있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강도를 높이실 경우에는 근력 운동 효과도 있습니다. MET는 근대사량인데요. 정상인이 의자에 멍하니 앉아있을 때 체중 1kg당 1분에 3.5ml의 산소를 소모했을 때를 1MET라고 합니다. 3MET 미만은 저강도, 3에서 5.9MET는 중강도, 6MET 이상은 고강도 운동이에요. 계단 운동은 중강도 운동입니다. 가볍게 자전거 타기, 걷기, 홈트, 체조, 빠른 걷기, 빠른 자전거 타기 모두 중강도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섹슈얼 액트, 이것도 중강도에 해당합니다. 저의 경우 운동할 때 앱을 켜고 하는데 끝난 후 보면 220칼로리 정도를 태웠다라고 나옵니다. 앱이 없을 경우 계산도 가능해요. 체중 65kg을 대입했을 때 30분 운동 시 162칼로리를 태운다고 나오는데요. 내가 운동으로 소비한 칼로리를 한 번쯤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의 활동 대사량보다 더 많이 먹거나 대사량만큼 먹으면 감량은 어렵겠죠. 운동을 좀 더 해주거나 덜 먹어야 합니다. 또 대사량보다 적게 먹었더라도 유지나 감량이 안 될 경우 생활습관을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어요. 나이, 운동 강도, 식습관, 생활습관, 일상 활동량 등이요. 생활습관은 변수가 너무 많아요. 제가 올린 기초 대사량 관련 컨텐츠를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대사량은 떨어집니다. 많은 선생님들 의견을 경청해보니 가장 중요한 게 체온 유지였습니다. 소식, 규칙적 운동, 체온 유지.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지켜보세요. 여기에 조금 더 욕심을 내자면 숙면하기까지. 세 번째, 운동량. 저는 운동 시작할 때 더는 못하겠다 하는 저의 한계를 먼저 체크했는데요. 여기서 한계는 능력치가 아니라 멘탈이었습니다. 내가 몇 번 하면 하기 싫을까? 사실 한 바퀴 끝났을 때부터 하기 싫었어요. 한 바퀴째가 제일 힘들거든요. 더 할 수 있었는데 세 바퀴 끝냈을 땐 진짜 그만하고 싶었어요. 그렇게 딱 5바퀴 하니까 타협이 됐어요. 땀도 많이 났고 숨도 찼고 그만하기에도 부끄럽지 않은 타협점. 그리고 5바퀴 하니까 30분이 채워졌습니다. 제가 운동을 가능하면 30분 이상 하세요 라고 답댓을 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 운동을 안 해도 몸이 대사를 하면서 지방은 계속 탑니다. 30분 이상 지속된 유산소 운동했을 때 지방은 활활 탄다는 전문가의 의견을 들었는데요. 그래서 스스로 타협이 된 운동 강도를 30분 이상 할 것을 강추드립니다. 네 번째, 체지방 근육 대사량의 변화. 댓글 주신 분 덕분에 인바디를 하고 왔습니다.
다섯 번째, 계단 운동 팁. 댓글 주신 여러분의 팁 감사드립니다. 그중 저는 방탄커피 효과가 궁금했어요. 방탄커피는 버터커피, 오일커피라고도 하는데요. 신선한 원두커피, MCT 오일, 버터의 조합으로 만듭니다. 댓글 주신 구독자분께서 방법과 결과를 공유해 주셨는데요. 뜨거운 방탄커피 한 잔 마시고 30분 후 운동 시작! 땀 미친 듯이 흐르고 아마 힘드신 거 모르고 계속 올라갈 수 있을 것. 열 계속 뿜어서 살도 더 잘 빠짐. 와, 대박이죠. 열심히 한 달 해보고 저는 어떻게 되었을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생활 속의 계단. 저는 일주일간 엘리베이터를 타고 하는 계단 운동이 아닌 눈에 보이는 계단은 모조리 걸어 올라가는 생활을 했습니다. 계단을 찾아다니지는 않았고 제 동선에 걸리는 계단은 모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3층 이하 또는 엘리베이터가 없는 경우는 걸어서 내려왔습니다. 체중 감량이 목적인 다이어트에는 부적합합니다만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과 같이 건강한 생활을 위한 활동 정도는 됩니다. 활동 대사량 증가에 플러스가 되니까요. 그러나 운동이라고 하기엔 지속시간도 아쉽고 강도도 아쉽습니다. 운동 자극을 위해 걸어 올라가고 걸어 내려가기를 반복한다면 무릎이 아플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집중해서 30분 강도 있게, 그래서 체중 감량까지 가능한 운동은 아닙니다. 생활 속에 활동량을 늘리는 수단으로 계단을 활용하는 것은 좋겠습니다. 저처럼 책상 업무가 많은 회사원, 대면 업무가 많은 은행원, 의사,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버스나 택시 드라이버, 한 자세를 계속 유지해야 하는 마트 캐셔, 네일 아티스트 등등 일상의 활동량이 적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신체 기능이 좋아졌음을 인증하기에 일주일간의 테스트는 너무 짧았습니다. 아마도 꾸준히 생활에 계단을 활용하면 하지 않을 때보다 건강한 생활일 것은 명백하니까 건강한 생활 습관이 필요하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주변에 계단이 없어요. 댓글을 주신 분 중에 계단이 주변에 없어서 홈트하신다고 댓글 주신 분이 계세요. 또 말레이시아 KL 타워톤 대회에 나가신다고 하신 분도 계시고요. 계단 대회 댓글을 보니까 국내에도 있잖아요. 롯데월드 타워 스카이런. 주변에 계단 활용이 어려운 분은 홈트도 좋고 본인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시고요. 계단 대회 같은 거 한번 나가보세요. 내년에 개최가 된다면 저는 꼭 가보고 싶습니다. 코로나 기간 2년간 안 했는데요. 22년에 재개가 됐어요. 롯데월드타워 123층 총 2917개 계단에 도전하는 스포츠 대회입니다. 22년도엔 350명 선착순 신청을 받아서 개최가 되었습니다.
피케팅에 성공하셔야 되지만 혹시 생각이 있으시다면 이런 이벤트 활용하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KL 타워톤에 나가신 구독자님, 결과가 궁금합니다. 여덟 번째, 도전과 응원. 제게 주신 응원의 댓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더 신나게 운동했어요. 참 신기한 게 그냥 혼자 할 땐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런데 나 계단 운동한다? 영상으로 박제를 해버리니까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은 의지가 엄청 생깁니다. 거기에 여러분의 응원은 촉매제였어요. 지난 7월 한 달간 허리 디스크 때문에 운동을 쉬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61에서 62kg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잘 유지만 하고 있었어요. 이제 다시 계단 운동 리부트합니다. 다시 한 달 5kg 감량 목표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번 도전은 방탄커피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